무겁기 때문에 손목이 다 나가신다 하더라고요. 얼마 쓰시다가 무거워서 바꾸고 싶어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계세요. 불판을 바꾸고 싶어 하시는 사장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첫째로 이제 무겁다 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처음에 많이들 알아보셨겠지만은 불판 재질에 따라 알루미늄도 있고 무쇠 불판도 있기 때문에 무쇠 같은 경우는 무겁거든요. 이제 관리하기도 힘들고 기름칠도 해놔야 되고 세척도 힘드니까 불판을 세척하러 갈 때도 무겁기 때문에 손목이 다 나가신다 하더라고요. 얼마 쓰시다가 무거워서 바꾸고 싶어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계세요. 불판이 이제 무겁다 보니까 사장님들이 좀 가벼운 불판이 있냐 그러면 이제 뭐 알루미늄으로 된 불판을 찾아야 되는데, 고깃집 같은 경우는 뭐 알루미늄 종류가 있기 때문에 주물 불판으로 만든 게 고깃집에서는 가장 좋거든요. 왜냐하면 주물 불판이 두껍고 열 전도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불판을 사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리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어떤 분들은 이제 또 코팅이 오래 안 간다고 하시는 사장님들이 계세요. 만약에 이제 코팅이 오래 안 간다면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코팅은 소모성이기 때문에 쓰시다 보면 이게 코팅이 수명이 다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래 쓰시려면 불 조절을 일단은 잘 해줘야 돼요. 물론 불판 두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깃집 같은 경우는 불판이 두꺼워야 빨리 안 타고 이제 코팅도 오래 쓸 수가 있는데, 가격이 싸면은 이유가 있거든요. 불판이 얇아요. 얇은 불판 같은 경우는 코팅이 빨리 상할 수가 있어요. 수명이 빨리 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코팅을 오래 쓰시려고 하시면은 일단 불판을 좀 두꺼운 거 사시고, 그 다음에 재코팅도 주기적으로 하시면서 불 조절을 잘 하시면서 쓰셔야 됩니다. 불 조절을 하실 때는 이제 손님이 없을 때는 숯불을 빨리 빼시거나, 가스용일 경우에는 가스불을 조절해서 쓰셔야 코팅을 오래 쓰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판을 사셨는데 세척이 어렵다고 하시는 사장님들도 계세요. 물론 디자인도 좋아야 사장님들이 좋은 불판을 많이 구매하시는데, 처음에는 디자인 보고 사장님들이 많이 구매하세요. 근데 쓰다 보면 세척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만약에 돌기가 있고 만약에 뭐 기름 빠지는데 턱이 있거나 기름이 타서 흡착이 돼가지고 세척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럴 경우에 물에 다 불려서 세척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이제 한 달 두 달 쓰시다 보면 그런 것도 굉장히 안 닦여서 어려워하시는 사장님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런 부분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불판에 있는 턱을 없애거나 아니면 다른 불판, 턱이 없는 불판으로 바꾸셔야 하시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불판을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불판을 많이 실제로 더 좋은 불판을 업그레이드 하시고 뭐 보상 판매하시거나 해서 구매하시는 사장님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불판을 사서 불만족 없이 쓰시려면은 첫째로 가까운 지인분들이나 불판 연구소에서 문의해보고 추천을 받아서 써본 사람들의 후기를 충분히 듣고 불판을 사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께서 직접 샘플을 여러 개를 구매하셔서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불판의 무게, 불판의 재질, 그 다음에 뭐 코팅, 그 다음에 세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부분도 충분히 고려하신 다음에 불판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고 불만족 없이 불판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또 이렇게 사장님들이 이게 전화 오시는 사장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요즘 경기가 많이 안 좋다 하더라고요. 실제로 집에 아무래도 돈이 없어서 이게 사람들이 외식도 좀 안 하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그래도 좀 사장님들 좀 힘내시고 올해는 대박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장 한 개 하신 사장님도 뭐 두 개 하시고 세 개 하시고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경기가 좀 풀리고 쨍하고 해뜰 날이 <laughs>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